백평론가님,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수사도 지금 박차를 가하고 있고, 또 특히 심우정 검찰총장이 들어서면서 이 문제도 조기에 매듭을 짓겠다는 각오를 뭐 내부적으로는 붙인 것 아닌가 하는 그런 기류들이 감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래서 그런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십삼 일이죠. 민주당의 전정권 정치 탄압 대책이라는 게 있는데, 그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꽁무니 뺄 꼼수를 논의를 했나요?
전 정권 탄압. 네. 전탄이라고 하죠.
<laughs> 무슨 논의를 했습니까? 양산까지 우르르 몰려갔던데, 그 뭐 위원이 한 열대 명 되는 것 같던데요.
예.
김영진 위원장을 포함해서.
예, 예. 예, 지금 이제 그 양산 사저를 방문을 했지 않습니까? 뭐 전탄이라고 하죠.
예.
전 정권 그 탄압 특별대책 이제 위원회를 결성을 했는데, 지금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언론에 크게 보도가 됐죠. 아, 검사가 전 대통령한테까지도 이러는데 일반 국민들한테는 오죽하겠느냐, 뭐 이런 그 내용에 이제 언급을 했고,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민주당과 상당히 이 어떤 여러 가지 뭐 정보라든가 이런 어떤 대책을 교류를 해서 뭐 문다혜 씨나 전 뭐 사이 그 수사라든가, 그 다음에 또 있지 않습니까?
예. 하소연을 하는 거죠. 예. 서창호.
김정숙 여사의 뭐 타지마할 뭐 관광 의혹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예.
청와대에 있을 때 김정숙 여사의 옷 관련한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이 이제 검찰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재명 대표와 함께 공동전선을 펼쳐서 음. 여기에 대한 방어를 펼치자라고 하는 게 이제 내심에서 아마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분석이 가능한 대목이죠.
문재인 전 대통령고, 전 대통령도 겁을 좀 먹기는 먹은 모양이에요. <laughs> 이거 돌아가는 거 보니까 만만치 않구나. 어, 그래서 이재명까지도 뜨끌어 들어가지고 이재명 대표와 나에게까지도 이러는데 국민에게는 오죽하겠나.
그러니까요. 네.
이재명하고 문재인 죄가 있으니까 하는 거지. 일반 국민, 죄 없는 국민한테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어, 거기다가 검찰개혁이 미완이라는 것을 실감을 했다. 검찰의 별건 수사가 마구잡이로 진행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검찰개혁을 잘못해갖고 오히려 경찰이 죽을 지경이라는 것 아닙니까?
어, 경찰들이 너무 업무가 과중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경찰에서 특히 그 수사 부서 기피 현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예.
뭐 제가 이제 그 많은 어떤 부분들이 참여를 하고 이렇게 조언도 하고 이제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네 배가 수사 업무가 네 배가 폭주가 됐다고 하는데 지금 여섯 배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수사 기소 분리법이라고 하고 이제 검수완박법이라는 얘기도 있지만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 지금 인력이라든가 예산, 수사 그 인력 증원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이고, 음. 또 검찰 입장에서는 이제 경찰이 수사 종결권을 갖게 되니까 일 차 이 부분에 대한 보완 수사를 직접 수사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모두 이제 다시 경찰로 보완수사 협력 요청을 하는 이런 상황이 반복이 되면서 결국 피해는 이 고소 고발 관련한 이런 국민들이 다 지금 감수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웬만한 고소 고발건은 아예 쳐다도 안 본다고 그렇게 언론에 지금 보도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네.
업무가 많으니까 중요한 사건도 감당을 못 하는데 뭐 이런 민원성 그런 고소 고발은 아예 보지도 않는다.
뭐 사실 통계가 나왔지 않습니까? 범죄수사 규칙에는 보면 삼 개월 이내 종결하게 돼 있거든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 지금 육 개월에서 팔 개월이 일 년씩 갑니다. 사소한 사건도.
아니, 형사들 하나마다 그 또 수사관들마다 그냥 수, 수십 건 수백 건씩 싸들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뭐 보통, 보통 사십 건에서 오십 건이 넘어가면은 이게 감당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미 지금 그 한계 임계치를 넘어가는 상황이라고 하는 분석이 있고 통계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시급한 대응이나 시스템 보완이 이루어져야 될 걸로 그렇게 분석이 되죠.
예, 그러겠죠. 어, 그래서 문재인 입장에서는 검찰개혁이 미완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본인이 잘못된 그 검수완박 때문에 오히려 국민들이 피해를 보는 거예요. 어, 거기다가 지금 문재인 수사검사에 대해서도 탄핵이나 고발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이 김영진 위원장의 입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 자기들 수사한 사람은 무조건 수사관이든 경찰이든 검사든 나중에 이제 판사도 마찬가지겠습니다. 다 탄핵해버리고 고발하겠다 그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국민들이 다음 총선에 대한 생각을 한 번쯤 하게 되는 대목들이 지금 음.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 거대 야당을 만들어 준 거는 이제 그 국정에 대한 어떤 비판 견제 이런 부분에 이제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 거대 야당을 만들어 줬고, 이게 뭐 대표의 사법 리스크나 방탄에 이제 동원하기 위해서 뭐 계속 청, 어, 청문회 정국이나 탄핵 정국을 만들고자 국민들이 지지를 해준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면 이런 부분들이 반복이 되면서 굉장히 피로감이 높아진다. 사실 기저에 이런 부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힘에 대한 지지율은 금세 또 반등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음.
현재 상태에서 의료 대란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지지율이 추락을 하고 있지만, 사실 한동훈 대표도 지금 이 개월이 당대표가 되면서 사실 윤도, 윤석열 대통령과의 어떤 뭐 이 브로맨스나 케미가 조합이 이루어지면 지지율이 상, 상, 그 상승을 할 텐데 그런 부분이 지금 성과가 나오지 않는 이런 부분이 상당히 큰 요인으로 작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야권에 대한 차기 총선이 국민들의 피로감이 높아진다고 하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힘에서 조금만 혁신적으로 나가서 이 잘 조화를 이룬다라고 하면 아마 총선에서 이 생각보다 더 큰 그런 어떤 결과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쨌든 지금 문재인 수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가지고 그 사위 서창호 씨 수사는 거의 끝난 상태고, 또 문다혜 씨라든가 그리고 김정숙에 대한 수사도 서울중앙지검에서 뭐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척이 꽤 빠른 것 같아요.
네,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수사가 많이 돼 있다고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오는 이십칠 일에 대통령 그 친인척 팀장을 했던 신우석 씨를 지금 검찰에서 소환 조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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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서관, 예, 행정관 비서관. 네.
이 사람이 그동안에 뭐 재판 전 증인 신문까지도 나갔는데 다 묵비권을 했죠.
다 불출석이죠. 예, 묵비권 행사했죠.
그 묵비권 했고 그동안은 검찰 참고인 소환 조사에도 불응했는데 이십칠 일 날 신우석 씨를 소환해 가지고 여기는 아마 출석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불응하고. 이제 출석을 안 할 수가 없죠. 왜 그러냐면 강제 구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강제 구인을 하겠다는.
혐의를 적시를 해서 이 체포영장을 발부하게 되면 이 사십팔 시간 동안 구금한 상태에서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음. 예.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이 이 구금된 상태에서 조사를 하는 것과 그다음에 불구속이나 자유로운 상태에 조사하는 건 상당한 차이가 있거든요, 심리적으로.
그래서 신우석 씨가 또 나와서 뭐 묵비권을 행사할지는 모르지만 이십칠 일 날 그 신우석 씨가 문다혜라든가 또 친인척 관리를 총괄을 했던 사람이고, 어, 문다혜의 태국 이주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해 가지고 도와준 사람이죠.
네. 그렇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재인 수사의 하나의 전환점이 되지 않겠느냐. 신우석이는 이상직 전 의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과 관계 이런 것에 대해서도 거의 소상하게 알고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걸 또 누구한테 보고했는지, 조국한테 보고했는지 이런 부분, 당시 민정수석이 조국이니까.
네.
그래서 신우석 소환조사가 문재인 수사에 뭐 변곡점이 될 것 같고, 그러고 나면은 지금 문다혜 소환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 이후에 뭐 김정숙이라든가 문재인에 대한 소환까지도 갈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소환, 네. 그렇죠. 이제 수사가 그렇게, 네.
이런 수순을 밟을 수밖에 없죠. 지금 실무적인 수사는 거의 다 끝난 상황이라고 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주변 수사라든가.
그렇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보면 상당한 시일 동안 수사를 했고, 지금 그 행정관이 이십칠 일 날 그 행정비서관을 소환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한 게 이제 수사의 정점, 마지막이 되거든요.
예. 예.
그렇게 돼서 거기에서 어떤 괄목할 만한 뭐 수사의 성과가 있다라고 하면 수사가 굉장히 급진전됩니다. 그렇게 돼서 이제 관련한 그 적법 절차에 의한 소환, 어, 통보를 하게 되고, 또 불응을 하게 되면은 이 강제 구인하는 어떤 체포영장을 발부를 한다라든가 이제 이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십칠 일 날 그 행정비서관의 이 진술, 또 거기에 나오는 수사 결과가 이제 귀추가 주목이 되는 이유인 거죠.
예. 그러면은 이제 시월 달에 들어가면은 이른바 진짜 문재인 일가에 대한 소환 조사가 이루어지는 거다.
네. 본격화되는 겁니다.
예.
이제 그렇게 돼서 이제 유죄가 입증이 된다고 하면 이 전, 어, 전임 대통령이나 전임 대통령 부인이라고 하더라도 기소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입장에서는 이 민주당하고 이 손발을 맞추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공동전선을 이제 형성을 해야,
지금 자기 앞에 칼이 지금 다 목 밑까지 와 있는 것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네.
아, 그러니까 손발을 맞춰가지고 공동 전선을 형성할 수밖에.
전선을 형성을 해서 이제 대응을 같이 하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지금.
그런 차원에서 이 전정권 탄압 대책위 이 멤버들하고 만나가지고 협의를 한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이제 협의를 했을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내부적으로.
예. 어쨌든 시월에는 문재인 일가에 대한 소환이 이루어지고 십일월에는 이재명 선고가 이루어지는 그런 수순이 밟을 것 같습니다.
십일월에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선고. 네. 네네.